전기차 태아조 태아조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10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여러분, 혹시 테슬라를 구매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꼭 놓치지 말아야 할 혜택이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 구매 시 무려 66만 원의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어떻게 받는지 궁금하시죠? 그 방법은 간단해요. 고정 댓글에 첨부된 레퍼럴 코드를 활용하면 됩니다. 이 혜택이 끝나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 할인된 가격으로 테슬라를 만나보세요. 차 한 대 장만하기에 정말 좋은 기회니 놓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모델 Y 주니퍼 업데이트 내용도 알려드릴게요. 테슬라의 최첨단 적응형 헤드라이트 미국 출시 임박. 테슬라가 드디어 미국에서 적응형 헤드라이트를 출시할 준비가 거의 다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감이 오시나요? 지금은 유럽에서만 볼 수 있었던 최신 테크가 드디어 우리의 길 위에 등장할 날이 머지않았다는 얘기죠. 테슬라가 이번에 미국에 새롭게 선보일 이 헤드라이트 기술은 단순히 멋진 조명이나 번쩍이는 라이트가 아닙니다. 이건 그야말로 스마트 헤드라이트의 탄생인데요. 마치 마법처럼 주행 중에서도 상향등을 켜놓은 상태에서 특정 픽셀만 어둡게 조절해 상대방 운전자에게는 눈부심을 최소화하고 우리 운전자는 최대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돕는 기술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보통 운전할 때 상향등 켜면 앞쪽은 확실히 잘 보이지만 다른 운전자들이 반대쪽에서 운전하다가 눈이 부셔 이 무슨 예의 없는 운전인가 하고 뚫어지게 쳐다보게 되죠. 그런 불상사를 막아주겠다는 겁니다. 지금껏 자동차 헤드라이트 기술은 대부분 켰다 껐다의 단순한 이진법이었는데 테슬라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 픽셀 단위로 조절하는 초세밀한 기술을 적용한 거죠. 이를 통해 주변의 다른 차량이나 자전거까지 감지하면서도 나의 시야는 방해받지 않는 혁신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적응형 헤드라이트가 단순히 편리함을 제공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테슬라가 꿈꾸는 완전 자율주행 기술의 필수적인 퍼즐 조각 중 하나입니다. 완벽한 자율주행을 구현하려면 차가 주변 상황을 최대한 명확히 인식해야 하고 이 적응형 헤드라이트가 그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거죠. 도로 위에 다른 차량, 자전거, 심지어는 보행자까지 인식해서 특정 영역만 어둡게 만들고 나머지는 밝게 유지한다니 마치 차가 스스로 눈이 달린 것 같지 않나요? 이 기술은 이미 유럽에서는 모델3 하이랜드 버전에 탑재되어 출시됐는데 우리 미국 시장에는 왜 아직 출시 안 됐냐고요? 바로 미국의 까다로운 규제 때문인데요. 테슬라가 이 규제를 뚫고 나오기 위해 한참 동안 힘을 쏟아왔답니다. 이와 관련해 테슬라의 핵심 인사 라스 모라비가 거의 다 왔다는 말로 미국 출시를 예고했어요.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이 테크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간단하지 않아요. 특히 밤 운전이 잦은 분들, 그리고 자율주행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겐 거의 혁명에 가까운 변화입니다. 눈이 부시지 않게 운전할 수 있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 앞으로 이 스마트 라이트를 켜고 운전하면서 반대편 운전자가 와, 저 사람 센스 있네 하면서 감탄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헤드라이트 기술이 자율주행의 퍼즐 조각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어요. 그저 라이트 하나 바뀐 게 아니라 테슬라가 그리는 전체적인 자율주행의 큰 그림에 한 걸음 더 다가선 거라고요. 어두운 길을 달리는 여러분의 길을 더 환하게 그리고 더 안전하게 비춰줄 테슬라의 새로운 기술, 어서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기가 텍사스에서 운행 중인 테슬라 사이버캡. 자, 테슬라 팬 여러분, 어마어마한 소식 가져왔습니다. 바로 텍사스에 위치한 테슬라의 기가 공장에서 사이버캡이라는 이름의 기상천외한 자율주행 택시가 모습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이 차가 단순히 전시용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직원들을 태우고 주차장을 휙휙 돌아다니는 모습까지 포착되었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 테슬라가 또 무슨 혁신을 터뜨린 거야? 하는 생각이 절로 들지 않으세요? 이 사이버캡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테슬라의 열정을 완전히 담아낸 작품인데 공장 앞에 웅장하게 서서 직원들을 쓱쓱 태우고 주차장을 주행하며 마치 이게 바로 미래다를 외치는 듯한 포스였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사이버캡은요, 일단 차의 외관부터가 다릅니다. 기존의 금색 휠 커버가 있던 모델들과는 달리 이번 모델은 차 휠과 브레이크 캘리퍼가 모두 드러난 모습으로 당당히 전시되었어요. 드론 촬영 전문가 조 테그마이어가 직접 촬영한 영상을 보면 이 사이버캡을 신기해하는 직원들이 한가득 몰려들어 있는 장면이 그대로 포착되었죠. 여기저기서 사진 찍고 영상을 남기고 마치 공장에 등장한 록스타처럼 주목받는 모습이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동영상까지 찍어서 소셜미디어에 공유했고요. 어쩐지 기가 텍사스가 그 주말 내내 떠들썩했을 것 같지 않으세요? 이 사이버캡의 주행 능력도 참 흥미로운데요. 단순히 주차장에 멈춰 있는 게 아니라 두 좌석을 채운 몇몇 직원들을 태우고 신나게 주행을 했다고 합니다. 공장 주차장을 휙휙 돌아다니며 그 매끈한 자율주행 기술을 자랑했는데 이 정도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했는지 단번에 알 수 있겠죠? 이제는 사람도 필요 없어요. 차가 알아서 다 해 라는 미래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놀라운 사실, 이 사이버캡을 양산하겠다는 계획까지 세웠다는 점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최근 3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이 자율주행 택시를 연간 200만 대씩 찍어내겠다고 호언장담했는데 이를 통해 테슬라의 혁신이 단순히 실험으로 끝나지 않고 진짜 제품으로 더 나아가 산업의 판도를 바꾸겠다는 의지가 확실히 느껴지죠. 물론 2026년부터 본격적으로 대량 생산에 들어간다는 계획인데요. 아마 머스크의 계획대로라면 그때쯤에는 우리 주변에도 사이버캡이 이리저리 다니면서 사람들을 싹싹 태워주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게다가 이 사이버캡에는 무려 무선 충전 시스템도 추가된다고 해요. 효율성은 90%가 넘는다고 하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테슬라라니까요. 기존 충전 방식보다 훨씬 더 간편하고 빠르게 충전할 수 있도록 고안된 이 무선 충전 시스템 덕분에 사이버캡은 더 효율적이고 스마트하게 도로를 누빌 수 있겠죠. 무선 충전까지 탑재한 자율주행 택시라니 이거야말로 테슬라가 미래를 향해 쏘아 올린 한 방이 아닐까 싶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텍사스 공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사이버캡의 자율주행 쇼케이스를 보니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한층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게 실감이 되시죠? 앞으로는 길거리에 사이버캡이 돌아다니면서 우리를 알아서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테슬라 임원과 인도 안드라프라데시 주 장관의 회담. 자, 여러분, 뜨거운 인도의 땅이 테슬라와 만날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 걸까요? 안드라프라데시 주의 나라 로케시 장관이 드디어 미국 텍사스의 테슬라 기가팩토리를 방문해서 테슬라 고위 임원인 CFO 바이파브 타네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로케시 장관님께서 테슬라와의 협력을 위해 그 멀고 먼 길을 갔다는 소식에 혹시 드디어 인도에 테슬라 공장이 생기는 건가 하는 기대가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데요. 이 장관님 만만치 않은 분입니다. 그냥 테슬라 구경하러 간 게 아니에요. 안드라프라데시주의 엄청난 목표를 들고 가서 테슬라에게 어필하러 간 겁니다. 인도의 여러 주 중에서도 우리 안드라프라데시주는 2029년까지 무려 72GW의 재생에너지를 생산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 있대요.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이 야심찬 목표를 이루기 위해 테슬라라는 세계 최고의 EV 제조업체의 힘을 빌리려는 거죠. 그래서 로케시 장관님은 테슬라에게 우리 주에 공장 세워보시는 게 어때요? 특히 아난타푸르 지역이 아주 좋답니다. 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테슬라는 지금까지 왜 인도에 공장을 안 세웠냐고요? 사실 테슬라와 인도 정부 간의 이야기는 예전부터 이어져 왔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인도 시장에 진출하고 싶다는 힌트를 준 게 2021년쯤이었고 그때부터 테슬라가 인도에 공장 세울까? 라는 소문이 끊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게 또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인도 정부가 테슬라의 전기차를 들여오려면 꽤나 높은 수입세를 낮춰야 테슬라가 원하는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이 세금을 낮추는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된 거죠. 그러니 테슬라도 세금 문제부터 해결하고 우리랑 이야기해요 하면서 여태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앨런 머스크가 올해 4월에 인도 방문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또 일이 터져서 갑자기 취소됐던 사건도 있었죠. 그 뒤로는 인도 대신에 중국을 방문하는 바람에 인도 정부 쪽에서는 조금 섭섭했는지 반응도 좀 싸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도와 테슬라 간의 이야기는 사실상 멈춘 듯 했어요. 그러다 이번에 로케시 장관님께서 다시 한번 테슬라에게 손을 내밀어 보려고 텍사스까지 간 거예요. 테슬라가 과연 안드라프라데시주와 손을 잡을까요? 테슬라가 직접적인 응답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확실한 건 없습니다. 게다가 테슬라가 좋아 보이는 지역은 인도에 세 군데나 더 있대요. 그리고 안드라프라데시주는 테슬라가 눈독 들이던 그 세 지역에 포함되지도 않았다는 사실. 그래서 이번에도 글쎄 테슬라가 쉽게 움직일까? 하는 회의적인 시선도 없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인도의 나라 로케시 장관님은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어요. 테슬라의 힘을 빌려 안드라프라데시를 아시아 최고의 재생에너지 생산지로 키우겠다는 그 열정 인정해야겠죠. 만약 이 협상이 잘 돼서 인도에 테슬라 공장이 들어선다면 단순히 전기차 판매만이 아니라 테슬라의 제조 공장이 인도 전역으로 뻗어나가면서 새로운 산업 혁신이 일어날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과연 테슬라와 인도의 로맨스가 이어질지 아니면 또 한 번의 소문으로 끝날지 앞으로도 눈 크게 뜨고 지켜봐야겠습니다. 테슬라의 저전압 커넥터 표준 발표. 여러분, 테슬라가 전기차 제조업계에 또 한 번 대혁신을 불러올 새로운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전기차에 무려 저전압 커넥터 표준 LVCS를 도입하면서 업계의 판도를 뒤흔들겠다는 건데요. 지금까지 EV 전기차 내부의 커넥터 수가 무려 200개가 넘었는데 이걸 단 6개로 줄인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테슬라가 EV 제조를 가볍게 풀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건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기술 혁신의 결과입니다. 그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해 볼게요. 우선 테슬라가 발표한 이 LVCS 표준은 사이버트럭의 48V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 건데요. 48V가 뭐가 다르죠? 하고 궁금해하실 분들 계실 텐데 기존에 많이 사용되던 12V 시스템과 비교하면 48V 시스템은 같은 전력을 전달하는 데 필요한 전류가 무려 4분의 1로 줄어듭니다. 전기를 덜 쓰면서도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이전보다 전선도 덜 필요하고 배터리 효율도 뿜뿜 살아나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테슬라가 얼마나 스마트한 제조 과정을 생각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요? 이번에 테슬라가 발표한 LVCS는 단순히 전기차 내부의 선을 줄인 게 아닙니다. 이 표준 덕분에 테슬라는 생산 효율성을 확 끌어올리고 나아가 비용 절감까지 이뤄낼 수 있게 됐죠. 아니, 커넥터를 줄인다고 비용 절감이 그렇게 커지나요? 라고 하실 텐데 맞습니다. 제조업에서는 부품 하나하나 줄이는 게 수천, 수만 대의 차량 생산 시 엄청난 비용 절감 효과로 이어지거든요. 이 모든 게 자동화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각 커넥터가 표준화되면 로봇도 빠르고 쉽게 조립할 수 있어서 생산 속도는 쭉쭉 오르고 품질 관리도 훨씬 수월해지죠. 테슬라가 말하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 전환이라는 큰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셈이에요. 자, 테슬라가 왜 이렇게 단순화 작업을 밀어붙이는지 감이 오시나요? 바로 테슬라가 EV 제조를 더 간단하게 만들고 궁극적으로 전 세계 전기차로의 전환을 더 빠르게 이루겠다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LVCS 표준에 들어가는 커넥터 6개는 전기차의 90% 이상의 장비 연결을 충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하네요. 즉, 이 6개의 커넥터만 있으면 웬만한 전기차 장치 대부분을 연결할 수 있다는 거죠. 엄청나지 않나요? 또한 이 LVCS는 자율주행에도 딱 맞게 설계되었답니다. 단선 밀봉, 독립적인 2차 잠금 메커니즘, 그리고 작은 크기의 하우징 디자인으로 신뢰성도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테슬라가 자율주행차의 완성도를 위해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쯤 되면 테슬라가 진짜 이 세상의 모든 전기차 제조 표준을 자기들 기준으로 바꾸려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죠. 사실 테슬라가 새로운 기준을 만드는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2022년에는 북미 충전 표준을 발표했는데 당시만 해도 테슬라 혼자서 새로운 충전 표준을 만든다고 과연 다른 업체들이 따라줄까? 라는 회의적인 반응도 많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게요? 포드를 시작으로 거의 모든 주요 자동차 제조사들이 테슬라의 충전 포트 표준을 채택했고 심지어 테슬라의 방대한 슈퍼차저 네트워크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손을 잡았답니다. 이처럼 테슬라의 기술이 얼마나 막강한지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번 LVCS도 NACS처럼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아주 크답니다. 자, 이렇게 테슬라가 또 한 번 EV 산업의 판도를 뒤흔드는 혁신적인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이 LVCS가 도입되면서 전기차 제조는 더욱 간편해지고 효율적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아마 테슬라를 따라 다른 업체들도 서서히 이 시스템을 도입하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과연 테슬라가 그리는 EV의 미래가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우리 모두 기대하며 지켜봐야겠습니다. 테슬라 주가 목표 상향 조정. 여러분, 테슬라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테슬라의 최신 분기 실적 발표 덕분인데요. 이 소식을 들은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앞다퉈 테슬라의 주가 목표를 올리며 박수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주식은 이번 발표 이후 폭풍 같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불과 5일 만에 무려 25% 이상 급등했다고 하네요. 이 정도면 진짜 주식시장의 롤러코스터 아닐까요? 일단 이번 테슬라 실적 발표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자동차 사업 마진율인데요. 테슬라의 이번 분기 마진율이 무려 17.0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테슬라가 최근 몇 개월 동안 고군분투하면서도 마진율을 이렇게 높게 유지했다는 것은 이 회사 진짜 실력으로 승부 본다 라고 외치는 것과 같죠. 수익성이 올라가니까 주가도 함께 오르는 건 당연한 일 아닐까요? 이 수익률을 확인한 투자자들이 이제 막 주식 매수 버튼을 마구마구 누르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테슬라 주가 목표를 올린 애널리스트들 중에서 다이와가 먼저 나섰습니다. 다이와는 테슬라 주가 목표를 기존 225달러에서 285달러로 크게 상향 조정하며 테슬라의 Q3 실적이 워낙 강력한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자동차와 에너지 사업 모두 성과가 좋았다는 점에서 테슬라의 미래 가능성에 대한 신뢰가 확고하다고 전했어요. 더 놀라운 사실은 사이버트럭이 드디어 수익을 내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이거 완전 대박이죠? 또한 테슬라의 중국 에너지 저장 사업과 새로운 4680 배터리 프로그램의 성장이 앞으로 더 많은 마진을 가져올 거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테슬라 진짜 글로벌 사업으로 성장할 준비가 됐구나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CFRA의 애널리스트 게렛 넬슨도 주가 목표를 살짝 높였는데요. 기존 220달러에서 225달러로 상향했습니다. 살짝 겸손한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요. 이분도 테슬라가 워낙 큰 이익을 냈으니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본 거겠죠. 하지만 넬슨은 여기에 한 가지 경고를 덧붙였습니다. 이번 테슬라의 마진이 계속 유지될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한다는 거죠. 테슬라가 워낙 강력한 실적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런 마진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지는 미지수라는 조심스러운 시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한 명의 테슬라 열렬 지지자가 있습니다. 바로 카나코드 지네티의 애널리스트 조지인데요. 이분은 테슬라의 주가 목표를 278달러에서 298달러로 과감하게 상향하면서 buy 등급을 유지했습니다. 테슬라의 비GAAP 기준 순이익이 워낙 긍정적인 궤도를 그리고 있다고 판단한 거죠. 게다가 조지는 장기적으로 테슬라가 더 많은 기회를 얻을 거라고 보는데요. 특히 차량 프로그램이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자율주행과 인공지능, 에너지 저장 기술까지 발전하면서 테슬라의 성장 잠재력이 무궁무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테슬라 찬양가를 부르는 수준 아니겠어요? 결국 테슬라가 지금 주가도 오르고 애널리스트들도 대체로 긍정적인 전망을 던지고 있으니 이게 바로 테슬라 대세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주식시장에 관심 있으신 분들, 테슬라가 앞으로 어떻게 더 성장할지 눈여겨볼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테슬라 주가는 270.61달러를 찍고 있는데 앞으로 또 얼마나 더 오를지 궁금해지지 않나요? 테슬라의 기세를 보면서 이 회사가 내년 2025년까지 더 많은 저가 모델을 출시할 계획을 이미 밝혔다는 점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누구나 테슬라의 전기차를 쉽게 가질 수 있는 날이 머지않은 거죠. 이래서 사람들이 테슬라 주식 사야 해 하고 소리치나 봅니다. 앞으로 테슬라의 주가는 어디까지 치솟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하네요. 테슬라 모델 Y 주니퍼의 중국에서의 디자인 변경 포착. 여러분, 지금 핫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중국에서 새롭게 목격된 테슬라의 모델 Y 코드명 주니퍼가 떡하니 등장했다고 합니다. 벌써부터 중국에서 테스트 중인 사진이 인터넷에 쫙 돌고 있는데요. 이걸 보면 아, 테슬라가 뭔가 크게 변화를 꾀하는구나 하는 느낌이 확 옵니다. 한마디로 지금까지 봤던 모델 Y와는 좀 다르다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새로운 모델 Y의 소문 속 디테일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이 주니퍼 모델 Y는 뭔가 외관에서부터 새롭게 다가옵니다. 사진을 보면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LED light bar인데요. 이게 진짜 힙한 포인트입니다. 사이버트럭 로보택시에서 본 것 같은 full wide light가 탑재된 거예요. 후면 쪽과 후측면에서 포착된 스파이 사진을 보면 이 light bar가 거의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눈에 띕니다. 이 새로운 디자인이 모델 Y에 적용되면서 앞으로는 야간 주행 중에도 한눈에 딱 알아볼 수 있는 테슬라가 될 거라는 얘기죠. 다른 차량들하고 섞일 일이 없을 정도로 말이죠. 또 중국 자동차 인플루언서인 슈가디자인이라는 분이 웨이보에서 split headlight 레이아웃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이게 뭔 말인가 싶으실 텐데요. 한마디로 전면부도 기존과는 다른 형태로 디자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테슬라 내부 관계자가 누출한 정보라고 하니 이건 거의 확정된 변화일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모델 Y는 진짜 기존 모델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세련되고 미래적인 디자인으로 거듭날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궁금해지는 건 이 새로운 모델 Y가 언제쯤 우리나라에도 출시될까? 라는 부분이겠죠? 일론 머스크가 여러 차례 강조한 게 바로 올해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간단히 말해 중국에서 먼저 출시하고 테스트해본 후 미국과 다른 지역에는 2025년에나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미국에서는 새로운 모델 Y를 볼 수 없다는 거죠. 물론 기다림은 길어질수록 달콤해진다지만 이러다 인내심 폭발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런데 왜 하필 중국에서 먼저 출시하냐고요? 일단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 얼마나 진심인지 보면 답이 나옵니다. 테슬라는 중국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EV 시장으로 보고 있는 만큼 새로운 모델을 먼저 중국에서 런칭하고 그 피드백을 기반으로 다른 시장으로 확대하는 이들의 전략인 거죠. 모델 Y는 테슬라의 베스트셀러 모델이기도 하니 디자인 변화나 성능 개선 같은 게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할지 일단 안전하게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테슬라가 계속해서 모델을 업데이트하고 있는 걸 보면 이게 단순히 겉모습만 예쁘게 바꾸는 게 아니란 걸 알 수 있어요. 지금까지 이어온 테슬라의 혁신을 보면 외관 변경은 단지 시작일 뿐이고 내부적으로도 많은 기술적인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쩌면 새로운 센서 시스템이나 주행 보조 기술이 포함될지도 모르는 일이고요. 요즘 테슬라가 자율주행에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지 생각해보면 이 모델 Y 주니퍼 버전이 또 어떤 기술을 숨기고 있을지 벌써부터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자, 여러분, 테슬라가 또 한 번 혁신의 물결을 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2025년에 미국에서도 이 새 모델 Y를 만나볼 수 있을 날이 오겠죠? 테슬라 팬이라면 이번 변화가 얼마나 짜릿한 포인트가 될지 기대해도 좋습니다.